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함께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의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밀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좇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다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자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성령의 도구가 되어 말씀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중에 모두 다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각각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깨달음이 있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중에 기도하며 소망하는 것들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약 성경의 목차를 보면은 제일 먼저 복음서 네 권이 나옵니다. 복음서라 말하면 예수님이 나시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자들을 치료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기까지의 모든 예수님의 일들을 우리가 복음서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네 권의 복음서 뒤에 사도행전이 나옵니다. 이것은 사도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들이 이제 그 복음을 들고 나가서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러한 사도들의 행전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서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전까지가 서신, 편지입니다. 로마서부터 디도서, 히브리서까지도 사도 바울이 썼다고 하면은 히브리서까지 사도 바울의 편지입니다. 그 사도 바울의 편지 안에는 감옥에서 쓴 편지라 그래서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골로몬, 빌레몬서입니다. 그리고 그 서신 안에는 또 목회서신이 있습니다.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어, 목회하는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의 서신이 끝나면은 그 뒤에는 이제 사도들, 야고보서부터 시작해서 베드로, 요한 일, 이, 삼서, 유다서, 일반 서신이라고 하기도 하고 사도 서신이라고도 하는 서신이 또 이어집니다. 이 서신 편지에는요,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편지를 보내게 되면 뭐 아버님 전상서라든지 아니면 부모가 자식에게 보낼 때는 뭐 아들아 보아라 이런 식으로 편지의 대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은 이런 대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아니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대상이 분명하게 쓰여졌는데, 일반 서신, 사도 서신이 아닌 야고보, 베드로, 요한 일, 이, 삼서, 유다서 이것은 대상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그렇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야고보서는 어, 대상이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라고 그렇게 첫 시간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 이 말씀은 무슨 말인고 하니, 어, 그 당시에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잡히면 노예가 되기도 하고 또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하니까 예수 믿는 이것 때문에 도망가고 숨고 이렇게 예수를 믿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도망가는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먹는 문제가 제대로 해결됐겠습니까? 그래서 늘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시험이 왔습니다. 시련이 왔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수장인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난다, 그렇게 서두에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련을 너희는 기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웬고하니 이 시련을 통해서 인내를 배우게 되고, 인내가 너에게 믿음의 연단을 주고 연단을 통해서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희의 처지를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기쁘게 여기라 그랬어요. 이렇게 시련에 대해서 얘기를 해놓고도 이것이 좀 더 부족했는지 오늘 다시 시험에 대해서 야고보는 또 말씀을 합니다. 아마 그 당시에 흩어졌는 열두 지파에겐 꼭 필요한 말씀이었을 겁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는 복하면은 세상적인 풍요, 아니면 자식이 잘됨, 아니면 승진, 이런 것을 보통 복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서는 시험을 참아내는 게 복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복하고는 좀 다르죠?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 보면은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 죄의 가리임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우리는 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풍요롭고 자식이 잘 됐어도 내 죄가 그대로 있다면 그건 복이 될 수 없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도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라는 것은 악하거나 죄인의 길에 서거나 오만한 자리에 앉아 있으면은 그 사람이 아무리 높이 승진을 했어도 그것은 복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악한 길에 서 있다면은, 죄인의 길에 서 있다면 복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하고 늘 말씀을 드리면서 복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지만 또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에서 말한 복이라는 것은 구약에는 자식이 많아지고 소유가 늘어나는 걸 복이라 했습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는 복은 이런 것을 복이라 하지 않았습니다.
이 복은 어떤 게 복이냐? 사람이 흙으로 만들었을 때 흙 되기 전엔 티끌이었습니다. 티끌들이 모아져서 흙으로 됐고 흙이 사람의 형상으로 만들어지고 하나님이 후 하고 거기다 생기를 부었더니 생명이 되었다. 하나님의 영이 들어간 것, 그것을 복이라 하는 겁니다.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끊어졌던 인간이 예수를 믿어서 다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 그것을 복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생각하지 않고 자꾸 세상적인 풍요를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성경은 아무리 풍요로워도 허물과 죄가 있으면 그건 복이 아니다는 거예요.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갔어도 악인의 길에 죄인의 길에 있으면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복은 시험을 참는 자, 그것이 복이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그것이 복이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이 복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받은 사람들에게는 늘 마귀가 우리를 시험합니다. 흩어진 열두 지파에게도 아마 이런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다시 보면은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시련, 시험, 이것은 어떻게 다른가요, 여러분? 시련하는 것은 어, 밖에서부터 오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삼 주 전에 말씀을 나눴을 때 드린 것처럼 테스트와 같아서 어, 합격을 하게 되면은 권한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면허 시험을 봐서 합격하면은 어, 비행기를 몰 수 있고 자동차를 몰 수 있는 그런 거다. 그래서 테스트와 같은 거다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시험은 밖에서부터 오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목사님, 마귀가 시험하면 그건 밖에서부터 어, 시험이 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는 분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마귀가 나에게 와서 시험을 할 수밖에 없는, 마귀가 나를 심방할 수밖에 없는 어떤 여건이 내 안에서 나타날 때 마귀가 심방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잘 아는 가롯 유다를 한번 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요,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롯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단이 들어가니 그랬어요.
가롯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습니다. 왜 사탄이 들어갔나? 내 안에 마귀가 심방할 만한 어떤 조건이 있었어요. 가롯 유다에게. 어떤 사람은 술, 어떤 사람은 음란, 어떤 사람은 돈, 이런 약점이 있을 때 마귀가 그것에 들어가는 거예요. 마귀는 나의 어떤 약점, 아킬레스건을 가지고 심방하고 역사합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참아내는 자가 복되다 그랬어요. 이 시험이 올 때 참아내지 못하면, 견뎌내지 못하면 시험 들고 넘어집니다. 이 가롯 유다는 원래 돈에 대한 아킬레스건이 있었거든요. 돈만 보면 주머니에 넣는 거예요. 돈만 보면은 달라지는 거예요. 돈만 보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런 가롯 유다에게 마귀가 심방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에 보면은 어, 가롯 유다의 그 약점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깨를 거기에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그랬어요. 가롯 유다는 돈만 보면 달라집니다. 예수님도 돈으로 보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랬어요. 예수님을 돈으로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에게 천국에 관해서 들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에게 대해서 죄의 영생의 문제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가롯 유다의 머릿속엔 오직 돈만 보이는 거예요. 지금도 이런 사람 많아요. 모든 게 다 돈으로 환산되고 돈으로 계산합니다. 예수 믿는 것도 돈, 이렇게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가롯 유다의 시험은 내 안에서 시작됐어요. 그것이 돈에 대한 약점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마귀는 이것을 알고 찾아와서 예수님을 파는 데 일조하게 했습니다. 십삼 절을 봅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랬어요. 내가 시험을 받게 되면은 왜 하나님 나를 시험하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라는 겁니다. 그 웃음소리로 그런 얘기도 있어요. 어, 뭐 목사님이라 해도 좋고 신부님이라 해도 좋고 같이 어디 심방을 가는데 한쪽에는 나이 많이 든 분이고 한쪽에는 젊은 사람이 여자가 탔는데 신부님이 그 가운데 타게 됐습니다. 가니까 차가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한쪽으로 쓸려서 할머니 노인분이 나한테 이렇게 쏠리게 되니까 하나님 나를 시험하지 마옵소서 그렇게 잠깐 기도를 했다 그러고요. 또 어, 차가 반대로 쏠려서 젊은 여자가 나 쪽으로 쏠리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했다는 우스갯소리도 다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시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받지도 않습니다. 왜? 하나님은 아버지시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자식에게 시험을 주고 넘어뜨리려 하겠습니까? 절대 그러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시험하지 아니하신다. 그럼 시험이 어디서 오는가? 십사 절에 보니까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 그랬어요. 무엇 때문에? 자기 욕심에. 가롯 유다가 돈의 욕심에. 구약 성경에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아간에 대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에 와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이겨야만이, 물리쳐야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여리고성을 물리치는 방법을 칼로 이렇게 물리치는 게 아니라 그 여리고성을 돌라고 그랬습니다. 일곱 번을. 그래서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제일 앞에 서고 여리고성을 돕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려서 아주 쉽게 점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선포를 합니다. 여기 들어와서 모든 금, 은, 철까지도 모든 것은 하나님 것이고 하나님 곳간에 드릴 것이니까 너희들이 일도 타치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래서 아무도 이것을 건드리지 않은 줄 알았는데, 아, 그렇게 알고 믿고 그 다음에 조그만 아이성을 더 침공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길목인데 아이성에서 실패를 합니다. 아니, 큰 여리고성도 무너졌는데 조그만 아이성에서 실패했는데 이럴 수가 있을까 하고 하나님께 다시 기도할 때 누군가 범죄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비를 뽑았더니 아간이 나왔는데 그 아간이 지도자인 여호수아의 말을 어기고 금 오십 세겔, 은 이백 세겔, 그리고 외투 한 벌을 몰래 숨겨놨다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찾아내고 난 뒤에 아간뿐만이 아니라 아간의 모든 가족을 모아놓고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리고 돌 무더기로 쌓았는데 그것을 아골골짜기라 그렇게 부른다고 성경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롯 유다나 아간이나 이것은 돈에 대한, 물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팔고 가족이 멸족당하는 그런 일에 우리는 하나님의 교훈을 듣습니다. 십사 절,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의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그랬어요. 내가 왜 시험을 받지? 그것은 내가 욕심 때문에 거기에 끌려서 예수님을 팔고 그 물질 때문에 나라 전체가 어려움을 겪게 하는 그런 일이 있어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지만 치명적으로 성적인 실수를 한 걸 우리가 잘 압니다. 이 내용도 한번 보면요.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함께 보면서 어, 이 다윗의 그 자기의 그 욕심 때문에 시험 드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에 보면은요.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 보면은 저녁 때에 다윗이 그 침상에서 일어나 그랬어요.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하고 전쟁 중인 거, 중이거든요. 모든 장수들이 지금 전쟁을 나갔습니다. 근데 다윗은 지금 언제 일어났어요? 저녁 때에 그랬어요. 침상에서 일어나는 게 언제 일어나야 됩니까? 어제 저녁에 뭐 하다가 지금 전쟁 중인데 왕이 저녁 때 침상에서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 왕궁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걷다가 발가벗고 목욕하는 여자를 보게 됩니다. 삼 절, 다윗이 보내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고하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까. 우리아라고 하는 장수는 지금 다윗 밑에서 전쟁 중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아내가 밧세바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발가벗고 목욕하는 여자가 장군의 아들이 아내구나. 그러면 그냥 그렇구나 하고 왔어야 되는데 사 절에 보니까 다윗이 사자를 보내어 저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저가 그 부정함을 깨끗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저가 자기 집으로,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기에 부정함을 깨끗게 했다는 것은 이 여자는 지금 어, 달거리가 있어서 지금 부정한 상태였습니다.
근데 기다렸어요. 부정함이 다 달거리가 끝날 때까지. 지금 계속 성적인 욕심이 지금 잉태되는 죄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아주 소상히 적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중단할 수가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나를 위해서 싸우는 전쟁에 있는 장군의 아내니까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어야 됐었는데 이 다윗은 그것에 넘어갑니다. 이 당시 왕은 얼마든지 다른 여인을 구할 수가 있었는데 성적인 실수가 이어집니다. 참 안타까운 노릇입니다. 근데 이 여자가 돌아가고 났는데 임신했다는 소식이 알려지고 결국 남편 휴가를 내서 들어오게 해서 잠자리를 하게 했는데 자기 속이려고요. 근데 내가 부하들이 전쟁 중인데 어떻게 내가 집에 들어가서 잠자리에 있겠느냐. 그리고 대문 밖에서 자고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윗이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전쟁 중에 모든 장수들을 뒤로 후퇴하게 하고 우리아만 제일 앞에 나가게 해서 결국에는 죽게 만듭니다. 저만 욕심 하나가 간음을 하게 되고 살인을 교사하게 되고 간접 살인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은 용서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간음죄 용서받습니까? 살인을 했다 그러면 용서받습니까? 예, 진정한 회개는 용서받습니다. 그런데 꼭 알아둬야 될 것은 죄는 용서받지만 그 사람의 죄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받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이 죄로 말미암아 다윗이 왕가가 기울어집니다. 가정이 무너집니다. 자식들이 반란이 일어나고 자식과 자식 간에 살인이 생기고 그 대가를 톡톡히 받습니다. 아간의 가족은 완전히 몰살당하고 가룟유다는 목매어 자살합니다. 자기 욕심에 끌려서 이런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그 열, 흩어진 열두 지파에게 너희들이 미혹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다. 너희들 안에 있는 잘못된 것이다. 이것을 지금 가르쳐주는 거죠. 그러면서 십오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돈의 욕심을 가지면은 죄를 만듭니다.
죄는 장성하게 되고 그것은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성에 대한 욕심을 가지면 그것은 죄를 만들고 장성하게 자라면 그 죄는 나를 사망케 합니다. 명예도 마찬가지고 어떤 것도 욕심을 가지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가, 과유불급이라는 말 우리는 잘 압니다. 넘치는 것은 모자라는 것만 못하다는 거죠. 차라리 조금 부족한 게 낫습니다. 넘치게 되면은 사람은 객기를 부리게 되고 욕심을 부리게 되고 결국 그것은 죄를 만들고 죄가 장성하게 되면은 사, 사망을 낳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을 하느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내 욕심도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못 박지 않으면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만들고 죄가 장성하면 죽음을 만듭니다. 에이, 나는 매일 새벽 기도하니까 괜찮아. 난 매일 큐티하니까 괜찮아. 천만의 말씀이에요. 마귀가 심방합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하고 있는데도 마귀가 심방 왔습니다. 여러분, 시련은 밖에서 옵니다. 인내, 이것은 연단을 만들고 온전한 믿음을 만드니까 이것은 기뻐해야 돼요. 그러나 시험은 내 안에서 조그만 욕심에서 시작돼서 나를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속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믿으면 구원의 은혜 속에서 죄사함 받고 천국에 갑니다. 근데 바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있는 동안, 이 기간 동안에 굉장히 중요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은데 택함을 받은 사람이 적구나 그랬어요. 깊이 생각해야 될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저희들이 함께 들었습니다. 이 귀한 말씀 마음판에 새기고 오늘도 마음을 추스리고 신앙의 옷깃을 여미는 성도들에게 시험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